자, 우리 엑스게이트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정 실장입니다. 자, 엑스게이트 여러분들 한번 보도록 할 텐데, 자, 오늘 오전장에 양자 테마들이 갭을 크게 이렇게 띄우면서 시작을 한 다음에 종가상으로는 이렇게 모두가 다 장대 음봉으로 이렇게 끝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 시초가에 왜 양자 테마들이 이렇게 크게 급등을 띄웠는지, 오늘 새롭게 어떤 좀 눈여겨볼 만한 이 호재가 떴기 때문에 그렇게 됐는데, 자, 이 호재의 내용이 앞으로 장기적으로 계속해서 이 세력들이 이용해 먹을 수 있는, 자, 울고 먹을 수 있는 그런 호재로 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반드시 소개를 드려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영상을 또 켰습니다. 자, 이미 뉴스를 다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이 양자 테마 관련해가지고 지금 계속해서 의견이 좀 분분하잖아요. 자, 의견이 분분하고, 자, 누구 말이 맞느냐 이 부분들이 있는데, 자, 누구는 이제 3년에서 5년 안에 가능하다 그러고, 자, 누구는 20년 걸린다 그러고 대립을 팽팽하게 하고 있는데, 자, 이게 3년에서 5년 안으로 되냐, 자, 20년이 걸리냐, 자, 이거는 안 중요하다. 자, 이게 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이러한 수치적인 거에 여러분의 혈안이 돼가지고 뭐가 맞느냐 이런 거를 신경을 쓰지 마세요. 자, 굉장히 쓸데없는 신경이다. 그래서 이런 거를 디테일하게 전문적으로 들어가지 마시라는 거예요. 자, 결국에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는 이유는 돈을 벌기 위해서, 수익을 내기 위해서 하는 건데, 자, 이런 식으로 차트가 계속해서 상승하고 하락하는 이런 파동, 그 다음에 이 변동성이 계속해서 나오는데, 이런 거를 우리는 이용해 먹기만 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무슨 3년에서 5년 안에 된다라고 했을 때 이렇게 계속 가고, 20년이 걸린다고 해서 계속 이렇게 가고, 자, 이런 거 절대 아니라는 거. 자, 그리고 결정적으로요. 자, 결정적으로 저거를 예측을 하는 전문가들, 자, 전문가들조차도 답을 알 수 없습니다. 그냥 의견을 제시할 뿐이에요. 자, 진짜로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세력들이, 자, 이러한 호재성 뉴스, 그 다음에 악재성 뉴스 이런 것들을 번갈아 가면서 이용을 할 거라는 거예요. 자, 이용을 할 거기 때문에 우리는 이 등 뒤에, 세력의 등 뒤에 타가지고 올라갈 때 수익을 내고, 자, 내려갈 때는 어떤 익절을 해내는, 자, 그런 마인드로 접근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이 종목도 앞으로 중장기적으로 어떤 식으로 공략을 해 나가야 될지, 그 다음에 궁극적으로 여러분들의 계좌를 불려 나가기 위해서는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 되고 어떤 종목들을 보셔야 되는지, 자, 이런 부분들을 궁극적으로 말씀을 드려볼 테니까, 자, 반드시 영상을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시작과 함께 우리 좋아요, 자, 좋아요만 한번 눌러주시면은 딱 0.1초밖에 안 걸립니다. 0.1초 만에 클릭 한 번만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은, 자, 이 양자 테마 지금 계속 바닥권에서요. 자, 바닥권에서 이렇게, 자, 오랜 시간 굉장히 큰 파동으로 밑에서 박스권으로 진행을 하다가 결국에 작년 말부터 확실하게 수급이 들어오면서 굉장한 급등을 보여줬다. 자, 그리고 지금 계속해서 어마어마한 흔들기, 자, 이 흔들기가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 흔들기에서 여러분들이 털리지 않기 위해서, 자, 털리지 않기 위해서는 반드시 여러분들의 기준이 명확해야 된다라는 거, 그 다음에 이 비중 조절을 반드시 필수적으로 해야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은 이 두 개만 하시라 그랬어요. 이 두 개만. 그래서 이 두 개만 하면 결국 장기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종목, 그 다음에 이 타점이 나오는 종목들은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매매만 하면 계속해서 이 노다지를 캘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주봉상으로 이렇게 봐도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밑에서 있다가 이제 확실하게 올렸다가 눌림 나오고 다시 한번 이 N자형으로 갈 수 있는 이런 여건을 마련을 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결국 중요한 것은 바로 수급입니다. 수급. 자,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을 해야 된다. 자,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은 뭐다? 바로 주도 테마. 그 다음에 이 주도주. 자, 이 주도 테마와 주도주, 여기에서 놀아야 여러분들이 돈을 벌 수 있는 이 기회가 그만큼 상승을 하고 돈을 벌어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 수급을 이용한 매매가 바로 매일매일 하고 있는 이 시초가 매매죠. 자, 시초가 매매. 그래서 항상 장이 좋든지 장이 나쁘든지 이 수급이 몰리는 이 주도 테마와 주도주들은 매일매일 나온다. 제가 매일매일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욕심만 부리지 않으면, 자, 여러분들이 욕심만 부리지 않으면은 가장 거래가 활발한 이 9시에서 10시 사이에 빠르게 이 펌핑을 이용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욕심 없이 분할 매도로 수익 챙기고 빠르게 퇴근을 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제 모든 영상에는 영상 후반부에 이거를 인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영상 후반부에 다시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지만은 여러분들도 똑같이 무료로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2월 11일이에요. 2월 11일. 자, 오늘도 시초가 매매가 나갔겠죠. 자, 어떤 종목을 드렸을까요? 자, 오늘도 이렇게 자, 2월 11일, 자, 2월 11일이죠. 자, 시초가 매매 한빛 레이저, 첫 번째 한빛 레이저, 두 번째 루미르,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PIE, 이렇게 세 종목 오늘도 이렇게 압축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항상 하는 거, 자, 인증하는 거, 자, 2월 11일 정확히 클릭해서 보여드리는 거고, 그 다음에 스크린샷 조작 아니라는 거 이렇게 다 드래그 해가지고 이렇게 다 보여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자, 날짜, 아니 날짜가 아니고 시간, 자, 이렇게 오전 8시 55분 이렇게 날짜 찍혀 있는 거, 아니 자꾸 날짜라 그래, 시간 찍혀 있는 거 이렇게 확인시켜 드리고요. 그리고 잠시 후에 영상 후반부에 전부 다 라이브로 이 시간 전부 다 보여드리면서 인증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반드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끝까지 시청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관련해가지고 인증해드리는 거 영상 후반부에 다 말씀드릴 거고, 어떤 식으로 참여를 하시는지 후반부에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차트는 만들어져 있다. 자, 지금 차트는 만들어져 있지만은 일봉상으로 여러분들이 보기에 너무나도 지금 변동성이 강력하다. 지금 이 구간에서 계속해서 지금 힘싸움을 하는 이 영역이 나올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은 빠르게 돌파해서 치고 올라갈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지금 뉴스가 나오고 있고 시장의 관심은 한 몸에 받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떠한 호재길래 앞으로 중장기적으로 계속해서 우리가 봐야 한다라는 것인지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뜬금없이 QSI라는 종목이 나왔습니다. 자, 얘가 가장 오늘 강하게 급등을 한 그런 상황인데, 자, 얘 같은 경우에도 장대 음봉으로 지금 다시 마감을 했는데, 자, 이렇게 해가지고 양자 테마주들, 양자암호, 양자 컴퓨팅 이런 주들이 일제히 상승을 했다. 자, 무슨 일이 있었느냐? 자, 이제 QSI가 이 양자 컴퓨터로 밀고 있는 이 MMIC라는 게 있는데, 자, 이것이 바로 꿈의 신약을 발견할 수 있는데 기여를 한다. 이런 상황이 발생을 하면서 지금 긍정적인 투심을 자극했다. 이런 기사가 떴습니다. 자, 지금 뜬금없이 갑자기 양자 테마가 이제는 신약 물질을 발견할 수 있다라는 이 어마어마한 사실까지 지금 추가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제약 바이오 쪽까지 같이 연결이 될 수 있는 그런 어마어마한 기술력으로 지금 앞으로 이 기대감이 계속해서 나올 수 있는 이 세력들이 좋아하는 어떠한 이 호재, 이 재료, 이걸로 얼마든지 활용이 가능한 그런 상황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 MMIC는 양자 컴퓨터의 핵심 부품으로, 자, 최근 MMIC 공동 개발을 통해서 이 신약 개발, 자, 신약 개발에 굉장히 새로운 가능성을 열었고, 우리가 항상 이 인간의 기본적인 본능, 인간의 최고의 이 욕구, 자, 무병장수, 자, 무병장수를 누구나 꿈꾸기 때문에 그래서 이 제약 바이오 산업이 그마만큼 어마어마하게 큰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누구보다도 기대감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종목들. 그래서 실제로 지금 양자 컴퓨팅으로 제약 바이오 분야에서 가시적인 성과를 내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실제로 미국에서요, 자, 이 인공지능과 양자 컴퓨터를 활용해서 개발한 1호 신약의 탄생을 지금 예고하고 있는 상태다. 이렇게 이미 뉴스가 뜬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계속해서 이 종목을 여러분들 양자 테마를 눈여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갑작스럽게 돌발 악재가 뜨기도 하고 갑작스럽게 호재가 뜨기도 합니다. 그래서 도저히 정신을 차릴 수 없는 이런 변동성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종목인데, 거기다가 지금 시가총액이 한 2,700억 정도예요. 자, 굉장히 가볍다. 자, 너무나도 가벼운 종목이기 때문에 굉장히 변동성은 더더욱 심해질 수밖에 없고 시장에 관심을 많이 받고 있기 때문에 더더더욱 변동성은 심해질 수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여러분들 필수적으로 대응 전략을 무조건 가지고 매매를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내가 좀 멘탈적으로 좀 약한 편이다. 그래서 세력들이 이런 흔드는 거에 도저히 내가 당해낼 수가 없다. 자, 손절을 좀 많이 하는 편이다. 그 다음에 이런 꼭대기, 지금 추격 매수, 자, 이런 추격 매수를 하는 편이다. 그 다음에 비중 조절 이런 것들, 내가 욕심을 좀 부리는 편이다, 감으로 매매한다, 자, 이런 분들 전부 다 해당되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오늘 물렸다, 내가 지난번에 물렸다 하시는 분들 전부 다 대응 전략 무조건 필수적으로 지금이라도 가지고 매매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비중 조절, 그 다음에 여러분들의 포지션, 자, 이 기준만 명확히 하셔라. 나머지는 제가 다 대응 전략 자료로 짜가지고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드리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저희 시장에서 관심을 많이 받고 있기 때문에 이 변동성이 굉장히 큰 종목들은 제가 이렇게 실시간으로 대응 전략을 여러분들에게 제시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날짜, 현재가, 그 다음에 종목이랑 여러분들이 뭐 평단을 알려주시면은 평단까지 자세하게 보고 거기에 맞는 이 매집가와 이 목표가 이런 부분들, 자, 매수 매도 타점들 아주 상세하게 제시를 해드리고요. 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거는 이런 포지션, 이 포지션만 명확하게 잡고 계시면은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골라가지고 매매를 하시는데 참고를 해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제가 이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장문의 글로 코멘트 분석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확실하게 정독을 해보시고 앞으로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고 어떤 식의 멘탈을 가져가야 될지 이 부분들에 대해서도 확실하게 아주 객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니까 많이들 활용을 해보시고 신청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경험치, 자, 경험치가 좀 부족하다, 내가 멘탈적으로 도저히 안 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웬만하면은 이렇게 차라리 라이브 텔레그램 정보방에 입장을 하셔가지고 자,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 있는 이 환경을 만들어 놓고 매매를 하시는 게 이 심리적으로 안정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큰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세하게 제가 제시해드리는 이 타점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 포지션에 맞게 적용을 하셔가지고 제 의견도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근데 나는 이런 식으로 입장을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한다, 좀 귀찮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죠. 자, 그런 분들은 자, 문자로도 얼마든지 공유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면 되는 거고, 자, 다만 최소한의 이 신청은 해주셔야 된다라는 거. 그래서 제 개인 번호 010-5745-8984번으로 자, 엑스게이트 앞에 두 글자 X 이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은 자, 입장을 도와드리든지 아니면은 문자로 공유를 드리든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모든 것은 다 무료로 진행이 된다라는 거 분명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간편하게 이 문자를 보내실 수 있는 방법, 그 다음에 원하는 서비스를 신청하실 수 있는 방법 여기 있습니다. 제가 설명란이랑 자, 댓글란에다가 이거를 적어 놓을 테니까 자, 스마트폰으로 보시는 분들은 이 노란색, 자, 그리고 PC로 보시는 분들은 이 파란색을 이용해 보시면은 굉장히 간편하게, 아주 간편하게 저에게 메시지를 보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신청해야 되는 무료 정보방 말고, 자, 누구나 링크 한 번만 클릭하면 들어오실 수 있는 이 무료 정보방이 또 따로 있습니다. 자, 여기는 자, 종가 베팅, 자, 종가 베팅한 종목들 인증해 드리는 역할을 하고 있고, 자, 영상으로 다 그대로 찍어가지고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여러분들 매일매일 주식 매매함에 있어서 자, 필수적인 정보, 자, 필수적인 정보, 뉴스 이런 것들 매일매일 최신화 해가지고 싹 정리해가지고 한눈에 볼 수 있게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무료 정보방 추천주 인증방에 무료로 들어오시면은 기본적으로 그날 어떤 테마들이 이슈가 있었는지, 어떤 종목들이 주도를 하는지 이렇게 카테고리별로 싹 다 정리를 해드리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뉴스 속보도 바로바로 올려드리고 그 당일날에 어떤 일정 정보라든지 이슈가 있다 이런 것도 싹 다 정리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특징주들이 어떤 식으로 왜 상승을 했는지 뉴스 기사까지 싹 다 링크를 걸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제시를 해드리고, 이렇게 증권사 리포트와 시황 정리까지 한꺼번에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장 끝난 뒤에는 이렇게 완벽하게 표로 정리를 해가지고 그날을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드리는 이런 추천주들 어떤 성과가 났는지 어떤 결과가 났는지 제가 다 표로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개별 종목들 제가 추천드렸던 거 다 이렇게 영상으로 찍어가지고 제가 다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올려가지고 이 안에 들어가서 보시면은 이 종목을 왜 추천드렸는지, 그리고 진짜로 추천해가지고 수익이 난 게 맞는지 다 인증을 해드리고 있고, 이런 식으로 월별로 다 큰 성과가 났다라는 거 정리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정보도 같이 공유를 하시고 그 다음에 저와의 신뢰도 다 쌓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정보를 교환하면서 저와의 신뢰까지도 쌓을 수 있는 수익 인증을 보실 수 있는 채널, 자, 여기 세 번째 이 초록색 원, 이거를 클릭을 딱 한번 하시면 여러분들이 이 채널에 입장하실 수가 바로 있습니다. 많이들 들어오셔가지고 자, 여러분들 계좌를 이 우상향 시키는데 큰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종목, 어떤 진단이 필요한 종목이 있으시면은 자, 이렇게 차트 분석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자로 여러분들이 종목명, 그 다음에 평단이라든지 어떤 비중 이런 거 같이 여러분들이 문자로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이 위에 링크 무료 정보방에다가 분석해서 무료로 올려드리기 때문에 많이들 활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 자, 제가 항상 영상 마지막에는 뭘 한다고요? 자, 그날의 시초가 매매, 자, 그날 시초가 매매 어떠한 결과가 있었는지, 진짜로 성과를 내주는지 이런 부분 싹 인증을 해드린다. 자, 라이브로 시간 다 보여드리면서 찍어가지고 올려드리니까 자, 관심 있으신 분들만 여러분들 참여하시면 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자, 어떠한 강요도 없고요. 자, 홍보도 아니고, 자, 광고도 아닙니다. 자, 여러분들이 제 종목 받아가지고 대박이 난다, 저한테 떨어지는 떡고물 단 1원도 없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제 종목을 받으셔야 여러분들이 무조건 성공합니다. 자, 이딴 거 일절 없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만 참여하시면 되겠고, 저한테 참여 의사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문자로 자, 입장이라고 두 글자, 자, 입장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참여하실 수 있게 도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첫 번째 종목, 자, 첫 번째 종목부터 어떤 성과가 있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종목 보겠습니다. 자, 한빛레이저. 자, 첫 번째 한빛레이저. 자, 이렇게 보시면은 자, 현재 3.3% 갭 상승해서 27.43%까지 약 24% 정도의 수익 구간 내줬습니다. 자, 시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분봉상으로 현재 시간은 10시 48분 이렇게 지나고 있다라는 거 보여드리고요. 자, 두 번째 종목 보겠습니다. 두 번째 종목, 자, 루미르. 자, 루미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자, 3%, 3.1% 갭 상승하고 14%까지, 자, 11% 정도의 지금 수익 구간 내줬습니다. 자, 마지막 종목 보겠습니다. 자, PIE. 자, PIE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렇게 보시면은 시가 16.7% 시작해가지고 26%까지 약 10% 정도의 수익 구간 내줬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 세 종목 딱 여러분들에게 시초가 매매로 장 전에 드렸고, 항상 강조 드리는 거, 여러분들 욕심만 부리지 말고, 자, 욕심만 부리지 말고 딱 분할 매도로, 여러분들 분할 매도 계속 매일매일 제가 종목 어차피 드리니까 욕심 부리지 말고 안전하게 분할 매도 자기 기준에 맞게 빠르게 펌핑이 나올 때 쭉 올라갈 때 중간중간에 분할 매도 해가지고 빠르게 퇴근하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욕심 부리지 않고 확실하게 분할 매도 해가지고 수익 딱딱 매일매일 수익 누적적으로 챙겨 가실 분들은 언제든지 여러분들이 입장해 주시고, 그 다음에 제가 항상 말씀드립니다. 종가 매매, 시초가 매매 항상 하고 있는데, 자, 모든 것은 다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는 거고, 아까 보여드린 대로 추천 날짜, 그 다음에 스크린샷 아니라는 거 분명히 제가 다 인증을 해드리고 있다. 그리고 종가 매매 같은 경우에는 추천 근거 확실하게 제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자, 해볼 의향이 있으신 분들, 관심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저에게 입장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제 개인 번호 010-5745-8984번으로 입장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고, 제 모든 영상에 영상 후반부에 이런 식으로 딱 라이브로 찍은 거 인증해가지고 올려드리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 신뢰가 필요한 분들은 언제든지 제 영상 항상 꾸준히 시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좀 전에 소개드린 무료 정보방 클릭해가지고 들어오셔가지고 종가 매매라든지 아니면은 주식하는데 필요한 필수 정보들, 이런 필수 정보들 도움 받아서 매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마지막으로 우리 좋아요, 자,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종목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